제 그림을 보고 피카소도 울고 반고흐도 눈물을 훔쳤습니다. 손으로 그렸지만 발로 그린 것 같은 그림, 오늘도 한번 만나보시겠습니까? 30초 그림 퀴즈. 일취월장. 이 말은 바로 이 코너를 두고 하는 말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저의 그림 실력은 <laughs> 상당합니다. 지금 자신감이 두 어깨에 그래도 조금 실려 있는데요. 우선 이 코너는 보이는 라디오로 접속해 주셔야 정답을 알아챌 수 있는 시간입니다. 본다고 해서 정답이 바로 떠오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보셔야 뭐라도 맞히실 수 있어요. 자, 지금부터 제가 30초 동안 그림을 그릴 겁니다. 보이는 라디오로 보고 계신 봉팔님들은 제가 그린 그림을 보고 이게 무슨 그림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도 오늘의 그림 주제는 아직 받지 못했습니다. 문제를 넘겨주는 즉시 바로 그림을 그려보죠. 자, 그림 주세요. 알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예. 자, 시계 주세요. 오늘은 좀 표현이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약간 빛반사 때문에 살짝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예, 카메라 위치를 조금만, 예, 조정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도, 예, 정답을 좀 보내주고 계시는지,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 그래도 <laughs> 역시 척하면 척이네요. 우리 공팔님들, 예, 정답 보내주고 계십니다. 좀 힌트를 조금 드리자면, 예, 여기서 요거에 집중해서 좀 오늘의 정답을 연상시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요거 생각하시면, 예, 요새 요거와 관련된 영화도 있잖아요. 자, 5분 뽑아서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요. 문자번호 샵 1212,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됩니다. 레인보우 어플 게시판은 무료예요. 노래 나갈 동안 정답 보내주세요. 거미가 부른 어른아이 전해드렸습니다. 노래에 힌트를 넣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오늘의 정답은 스파이더맨이었습니다.
스파이더맨. 송박상님 해물탕이라고 보내주셨고, 메모리아 은영님, 아, 대게 맛있겠다. <laughs> 요새 대게 철이죠. 예, 저도 어제 대게는 비싸서 못 먹고 대게 비빔밥만 사서 먹었습니다. 아, 뭐 지금 많은 의견들 도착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엔 지금 없는 게 없습니다. 다 담겨 있어요. 보세요. 일단 여기에 차 두 대가 있죠. 차 맞습니다. 차예요. 그리고 여기가 어딥니까? 도로 한가운데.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금 높은 빌딩이 있죠. 아, 그리고 창문이 지금 4개 있는 그런 빌딩입니다. 자, 그럼 여기는 도심을 배경으로 했다라는 걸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그리고 그림 중앙에 뭐가 그려져 있죠? 그림 중앙에? 예, 이거. 지금 어떤 분들 감사님과 체리체리 딸체리님은 햇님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예, 지금 눈도 있어요. 여기 두 개. 거미입니다. 거미. 거미가 다리가 8개죠. 아, 근데 6개만 그렸어요. <laughs> 제가, 예, 몰랐습니다. 거미 다리가 8개인지 몰랐어요. 예, 6개로 생각하고 있어서 6개만 그렸습니다. 2개는 착한 사람들 눈에는 다 보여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빌딩에 지금 이 거대한 뭔가 보이십니까? 머리, 상체 이렇게, 그리고 다리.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머리, 상체, 다리. 거대한 괴물이다. 이 거대한 괴물을 거미가 물리치고 있는 모습. 그런데 하나 빠졌죠. 그물. 예, 그 거미줄을 쏴야 되지 않습니까? 스파이더맨은? 여기 표현했잖아요. 보세요. 자, 이거 분사되고 있는 모습 다 남아 있습니다. 여기. 예, 제가 포인트를 제대로 잡아서 딱 전달해 드렸어요. 어벤져스의 한 장면을 제가 이렇게 그려본 겁니다. 자, 꿈보다 해몽이죠. 어차피. <laughs> 1124번님. 아, 정신일도가 무색하게 난해한 추상화 같네요. 처음에 바다에 있는 개인 줄 알았어요. 자동차도 있고 빌딩도 있고. 아, 그래도 잘 보시면 제 그림은 아주 자세하게 관찰하셔야 정답을 맞히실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정답 잘 맞춰주셨어요. 그래도 스파이더맨이라고 많이 보내주셨고 저희가 5분께 방송 끝나기 전까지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는 홈페이지 선곡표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